반갑습니다. 저희 상어 스포츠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절대로 실망하지 않을 정보로 신세계를 맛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K리그 첫 번째 경기 분석, 포항스틸 대 대전하나. 최근 성적. 포항스틸은 최근 몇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팀의 전반적인 전력이 상승세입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 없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대전 하나는 최근 경기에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팀의 전반적인 전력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몇몇 주요 선수들이 부상 중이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아 경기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포항스틸의 최근 성적과 대전 하나의 부진을 고려할 때 포항스틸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두 팀의 전력이 비슷할 경우 무승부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현재로서는 포항스틸이 우세합니다. 대전 하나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지만 현재 전력으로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스틸의 공격력이 좋고 대전 하나의 수비가 불안정한 점을 고려할 때 총 득점이 2.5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오버 2.5 기준으로 오버가 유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 포항스틸과 대전 하나의 경기는 포항스틸의 승리가 유력하며 언오버 2.5 기준으로 오버가 예상됩니다. 포항스틸의 최근 상승세와 대전 하나의 부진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제1리그 두 번째 경기 분석, 요코하마 vs 니가타. 요코하마 최근 성적. 요코하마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력이 강하며 평균 득점이 높습니다. 팀의 핵심 공격수와 미드필더들이 부상 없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하며 빠른 패스와 측면 공격을 활용합니다. 니가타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에서의 실수가 잦아 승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몇몇 주요 선수들이 부상 중이며 이로 인해 팀의 전반적인 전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수비 위주의 전술을 구사하지만 공격 전개가 느려 상대에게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요코하마의 최근 성적과 홈 경기의 이점을 고려할 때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코하마의 공격력이 뛰어나고 니가타의 수비가 불안정한 점을 감안할 때 총 득점이 2.5골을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에 제2리그 경기에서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니가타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으며 총 득점은 2.5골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J리그 세 번째 경기 분석. 요코 FC 대 FC 도쿄. 요코 FC 최근 성적. 요코 FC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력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은 1.5골로 수비는 1.2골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공격수의 득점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패스 연결이 원활합니다. 최근 성적 FC 도쿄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은 1.0골, 실점은 1.4골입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결장할 가능성이 있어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요코 FC, 가 홈에서의 이점을 살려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FC 도쿄의 수비 불안정성을 고려할 때 요코 FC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승리 확률 요코 FC 55% 무승부 25%, FC 도쿄 20%로 분석됩니다. 두 팀의 최근 득점 패턴을 고려할 때 총 득점이 2.5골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코 FC의 공격력이 상승세인 반면 FC 도쿄의 수비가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원오버 확률 오버 2.5골 60%, 언더 2.5골 40%로 예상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 요코 FC와 FC 도쿄의 경기는 요코 FC의 승리가 예상되며 원오버는 2.5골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코 FC의 홈 경기에서의 강세와 FC 도쿄의 수비 불안정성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제1리그 네 번째 경기 분석. 비셀고베 대 우라와. 비셀고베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평균 1.5골, 실점은 1.2골입니다. 이니에스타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가 팀에 기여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영향력이 큽니다. 우라와 레드다이아몬드 우라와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력은 평균 2.0골, 실점은 1.0골입니다. 공격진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특히 세트피스에서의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의 최근 성적과 전력을 고려할 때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셀고베는 최근 경기에서 평균 1.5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우라와는 2.0골입니다. 두 팀의 공격력을 고려할 때 언오버 2.5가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월 15일 비셀 고베와 우라와의 경기는 두 팀의 최근 성적과 전력을 고려할 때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오버 2.5 기준으로는 득점이 2골 이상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이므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제2리그 다섯 번째 경기 분석. 후쿠오카 대 가시와. 후쿠오카 최근 성적. 후쿠오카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력이 다소 저조한 상태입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 중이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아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는 수비적인 전술을 선호하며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시와 최근 성적. 가시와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공격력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팀의 주요 공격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득점 기대가 높습니다. 가시와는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하며 공세적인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하는 스타일입니다. 가시와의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쿠오카의 최근 부진과 가시와의 상승세를 고려할 때 가시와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의 최근 득점 패턴을 고려할 때 언오버 2.5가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쿠오카의 공격력이 저조하지만 가시와의 공격력이 강해 3골 이상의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 후쿠오카와 가시와의 경기는 가시와의 승리가 예상되며 언오버 2.5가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쿠오카의 부진과 가시와의 상승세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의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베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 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리그 여섯 번째 경기 분석. RB 오미야 대 야마가타. RB 오미야는 최근 몇 경기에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팀의 공격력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 중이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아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야마가타는 최근 몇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특히 수비가 안정적입니다. 공격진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최근 득점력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야마가타의 최근 성적과 RB 오미야의 부진을 고려할 때 야마가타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야마가타 60%, 무승부 25%.
RB 오미야 15%로 예상됩니다. 두 팀의 최근 경기에서 평균 득점은 2.5골 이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언오버 2.5 기준으로 언더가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 J리그 RB 오미야 대 야마가타 경기에서 야마가타의 승리가 예상되며 언오버는 2.5골 이하가 유력합니다. RB 오미야의 부진과 야마가타의 상승세가 맞물려 이와 같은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제1리그 일곱 번째 경기 분석. 가와사키 대 나고야. 가와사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공격력이 강한 팀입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의 성적이 우수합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은 공격진에서 활발한 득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패스 연결이 원활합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나고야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나고야의 공격진은 가와사키에 비해 다소 약하지만 세트피스에서의 득점 능력이 뛰어납니다. 가와사키가 홈에서 강한 성적을 보이고 있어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고야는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와사키의 공격력이 뛰어나고 나고야의 수비가 불안정하여 다수의 득점이 예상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에 제1, 2리그 경기에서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나고야 그램퍼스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와사키의 강력한 공격과 홈 경기의 이점을 고려할 때 언오버는 2.5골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제2-1리그 여덟 번째 경기 분석. 쇼난 대 가시마. 쇼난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평균 1.2골, 실점은 평균 1.4골입니다. 팀의 공격을 이끄는 주요 선수는 최근 폼이 좋은 공격수입니다. 부상자는 없으며 팀의 전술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가시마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평균 1.8골, 실점은 평균 0.8골로 수비가 강한 팀입니다. 가시마의 핵심 선수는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하는 미드필더와 득점력이 뛰어난 공격수입니다. 부상자는 없으며 팀의 전술에 잘 맞춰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가시마가 최근 성적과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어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의 평균 득점과 실점을 고려할 때 총 득점이 2.5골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에 제2-1리그 경기에서 쇼난과 가시마의 맞대결은 가시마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가시마는 최근 성적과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언오버 결과는 2.5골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가시마의 강력한 수비와 공격력이 빛나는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K리그 1 아홉 번째 경기 분석. 제주 SKFC 대 FC 서울. 최근 성적 제주 SKFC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 SKFC의 공격수는 최근 득점력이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팀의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적 FC 서울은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FC 서울의 미드필더는 팀의 중심을 잡고 있으며 경기 운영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SKFC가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FC 서울은 원정에서의 부진을 고려할 때 무승부 또는 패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2대1 또는 1대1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제주 SKFC는 최근 경기에서 평균 2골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FC 서울은 1골 이하의 득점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언오버 2.5 기준으로는 오버가 예상됩니다. 경기 장소와 날씨가 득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나 현재로서는 두 팀의 공격력이 고려될 때 오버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주 SKFC와 FC 서울의 경기는 제주 SKFC의 승리가 예상되며 언오버는 2.5 기준으로 오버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의 최근 성적과 전력을 고려할 때 제주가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K리그 1 10번째 경기 분석. 광주 FC 대 수원 FC. 광주 FC 최근 성적 광주 FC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아 이번 경기에 대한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광주 FC의 공격수들은 최근 득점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특히 팀의 주 득점원인 정조국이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수원FC 최근 성적 수원FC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개선되고 있어 이번 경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수원FC 공격수가 최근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으며 팀의 득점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FC의 홈 경기이지만 수원FC의 최근 성적과 선수들의 컨디션을 고려할 때 수원FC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2대1 또는 1대0으로 수원FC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팀의 최근 득점 패턴을 고려할 때 총 득점이 2.5를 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언더 2.5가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2025년 2월 15일 광주 FC와 수원 FC의 경기는 수원 FC의 승리가 예상되며 언오버는 2.5 언더가 유력합니다. 광주 FC는 홈에서의 부담이 크고 수원 FC는 상승세를 타고 있어 경기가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